우리는 rainbow!
어떻게 이런, 믿었는데.
타임스탑이 얼마 안 남았어.
어?
얘들아!
레오!
레오! 블롭은 너희 왜 이러고 있어?
인디고가 우리 그림자를 묶어놔서 몸이 안 움직여.
뭐?
레오, 우리 좀 안 보이는 곳으로 옮겨줘.
알았어. 다 옮겼다.
고마워.
얘들아, 이제 몸이 움직여져.
진짜 인디고가 그랬어?
인디고! 버블젬을 다 훔쳐서 도망쳤어!
버블젬이 완성될 때까지 우릴 속인 거야.
자기가 여왕이 되려고 purple을 이용한 거구나. 날 이용한 거라고?
인디고 공주님은 절 구하려고 가신 거예요.
프리클!
블랙 다이아가 버블젬을 가져오지 않으면 절 해치겠다고 협박했어요. 이건 함정이에요.
그런 거였군.
혼자서 심해의 성에 갔다고?
인디고 공주님이 위험해요.
모두 같이 갈 거지?
어? 블랙 다이아한테 간다고? 너희끼리? 너무 위험해. 핑크스타, 너도 좀 말려봐.
수호 요정이라면 말려야 하지만 purple의 친구로서는 도와야 할 것 같아.
고마워, 핑크스타. 레오, 난 가야 해.
그럼 학교는? 나는?
자, 레오, 내 첫 인간 친구 절대 잊지 못할 거야.
왜 다시는 못 볼 것처럼 그래?
가자!
잘 있어. 고마웠다.
얘들아, 가지 마! 나만 두고 간다고! 야, purple!
프리클은 어딨어?
진짜 혼자 오다니. <laughs> 이런 고마운 일이 있나?
날 속였군.
정말 복수라도 하러 온 건가? <laughs> 감히 건방진 애송이.
어? 설마? 우리 아가. 시간이 없어. 엄마?
그래, 이리 더 가까이 버블젬을 가져오너라.
엄마!
<laughs> 드디어 내 손에 버블젬이.
안 돼! 난 친구들을 배신하고 왔는데.
걱정 말거라. 너도 이제 네 엄마 곁으로 보내주마. <laughs>
핑크스타, 너희는 당장 화이트 골드님께 이 소식을 알려. 최대한 빨리. 인디고, 제발 무사하기만 해. 제발.
버블젬이 합쳐지고 있어.
화이트 골드님.
이제 끝인 건가요?
우린 수호 요정이야. 꼬맹이들한테 부끄럽지 않게 뭐라도 해보자. 화이트 골드님을 깨우는 거야.
공주님들이 위험해요.
늦었다. 버블젬은 이미 내 손 안에 있다. 주인의 마법을 온 세상에 퍼뜨릴 수 있는 힘. 그것이 버블젬이 가진 진짜 힘이다. <laughs> 이제 이 블랙 다이아가 바다 세상의 유일한 여왕이 될 것이다.
블랙 다이아의 암흑 마법이 온 세상을 덮을 거야.
당장 막아야 해.
아, 공격이 통할 거라 생각하는 멍청함이 귀엽구나.
봉인이 풀렸어.
봉인이? <laughs> 결국 버블젬을 완성하는 건 이 블랙 다이아구나. 하, 이제 이건 필요 없군.
클로버 핀! purple, 우리가 시간을 끌게. 넌 인디고를 구해.
아,
어디? 이야, 버블 펀! 다 같이 공격해!
젤리비!
클로버 서클!
인디고! 눈 떠! 우리가 왔어!
더 놀아주고 싶지만 난 화이트 골드에게 진 빚을 갚으러 가야겠다. 이제 사라져버리거라. <laughs> 온 세상을 암흑으로 물들여주마.
아!
봉인이 풀렸습니다. 모두 소집해주세요.
이런 귀찮게 화이트 골드가 깨어났군. 아니!
멈춰, 블랙다이아!
에이, 이게 끝까지!
할 수 있어.
이 미꾸라지 같은 게! 거기서 내 너는 반드시 가만두지 않겠다! 잡았다! 친구를 구하려다가 결국 이 꼴이 됐구나.
잡힌 건 너야!
너도 블럽으로 만들어주마!
섀도우 핀! 곧 풀릴 거야.
날 속였어! 버블잼에 내 모든 어둠의 마법을 담아 살아있는 모든 것을 다 없애버리겠다!
버블젬이 폭발할 거야. 빨리 친구들을 구해야 해.
알았어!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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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감히 다 같이 없애주마!
버블젬이 곧 폭발할 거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우리 또 보자.
뭐야?
우리가 너무 늦은 것 같군요.
purple, 우리 아가 어디 있느냐?
purple이 느껴지지 않아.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버블젬을 가져가지만 않았어도.
우리도 purple을 지키지 못했어.
버블젬은 인어들의 진심 어린 소원을 들어준답니다. purple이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목소리를 들려주세요.
여왕이 되지 않아도 좋아요. 제 친구를 돌려주세요. 빨리 돌아와.
제발 살아있는 거지?
학교 가서 나랑 축구하자.
purple은 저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준 친구예요.
purple, 넌 나한테 용기를 줬잖아.
purple, 듣고 있지? 우리 목소리 들리지? 이렇게 가버리지 마.
돌아왔어.
나 진짜 다시는 너 못 보는 줄 알았어.
얼마나 놀랐는 줄 알아?
해낼 줄 알았어, 꼬맹이.
버블젬은 다시 흩어졌지만 여기 7개의 빛나는 진짜 보석들이 있습니다. 서로를 소중히 생각한 여러분이 평화를 지켜냈습니다. 바다를 대표해 그 용기에 감사드립니다.
집으로 가서 쉬자꾸나.
먼저 갈게.
우리도 가자.
우리도 집으로 돌아가자.
집? 네.
비록 공주들에겐 졌지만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군. 이게 끝이라 생각하지 마라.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laughs>